이번 시간에는 마대, 포대의 일반적인 간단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감습니다. 짧은 로프를 해서 감습니다. 그래서 고리 속에 넣어주고 원로프를 당겨주면 지금처럼 매듭이 완성이 되는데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끝가닥을 힘차게 당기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부분에 끝가닥, 여기서 짧은 가닥을 이용해서 감아줍니다. 굉장히 힘있게 당겨야 되겠죠? 삼 회 이상 감으면 좋습니다. 고리 속에 넣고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되겠죠. 푸는 방법은 역순입니다. 자, 고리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감아야 됩니다. 삼 회 이상 감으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풀 때는 당겨주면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자, 두 개의 로프를 접어서 짧은 로프를 이용하여 삼 회 이상 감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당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리 속으로 통과시킨 후 잡고 긴 로프를 당기면 되겠죠. 푸는 방법은 짧은 로프를 힘차게 당기면 공간 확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